그랜드스타렉스 주행 중 타이어가 파손되어 회전하면서 차체를 파손시켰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우리 동네 살다가 양산으로 이사 가신 지 오 년이 넘은 단골 고객님입니다. 오늘 일꾼들 태우고 달리는데 오른쪽 뒤에서 다 부사지는 소리가 나서 깜짝 놀라서 보니까 타이어가 파손되어 차체를 때리면서 주변의 부품을 많이 파손시켰습니다. 엔진 냉각수가 질질 흐르고 휠 하우스와 흙받이, 브레이크 호스, 히터 호스, 히터 코어, 뒤 범퍼까지 여러가지 부품을 망가뜨렸습니다. 양산에서 견인해 오셨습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래된 타이어에 뜨거운 아스팔트 지열과 함께 외부 기온이 삼십오 도, 사십 도 온도에 타이어가 급기야 파손되면서 내부의 벨트가 끊어져 나오고 회전하면서 주변 부품을 많이 파손시켰습니다. 천만다행입니다. 타이어가 파스가 나지 않았기를. 주행 중에 타이어가 파스나면 자동차가 중심을 잃고 전복되는 사고가 뉴스나 매스컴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뒤쪽에 범퍼와 히터 파이프까지 완전히 파손되어 뒤쪽 히터 코어까지 교체해야 합니다. 무더운 여름철 사람도 많이 지칩니다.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미리미리 점검하고 예방정비를 해야 합니다. 자동차 실내로 연결되는 히터 코어 파이프까지 파손되어 결국은 히터 코어를 교환해야 하는데 부품을 주문해놓고 호스를 막아 놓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타이어 펑크와 타이어 파스 차이점은, 타이어 펑크는 못이나 피스가 박혀서 바람이 슬슬 빠지는 것으로 운전자가 미리 알 수 있어 대처를 할 수 있지만, 타이어 파스는 내부가 팽창하거나 노면의 낙하물에 의해 충격을 받아서 주행 중 갑자기 터지는 것으로 운전자가 미리 대처할 수 없기 때문에 차량이 전복되거나 중심을 잃는 아주 위험한 상태를 타이어 파스라고 합니다. 새 타이어를 교체하겠습니다. 오래된 타이어, 마모된 타이어는 바로 생명입니다. 예를 들어 엔진이 고장이 나거나 에어컨이 안된다면 차를 멈추면 되지만 타이어는 달리면서 문제가 생기는 주행 시스템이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 정비를 해야 합니다. 무더운 한여름 도로의 노면에 뜨거운 아스팔트 지면은 계란을 후라이까지 할 수 있는 높은 온도입니다. 이 정도 온도에 사람까지 태우고 달릴 때 타이어 내부 공기가 팽창하여 압력이 높아지면서 타이어 파스가 나서 파손으로 이어집니다. 이, 삼 일 전부터 주행 중 차량이 약간 흔들거리는 느낌이 들어서 빨리 정비소 가서 점검을 받아보려고 했답니다.
자, 지금 새 타이어를 교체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를 교체하면서 휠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공기 주입 밸브도 함께 교체합니다. 자, 지금 타이어를 교체 후 타이어 중심이 잘 맞게 휠 밸런스를 조정하고 있습니다. 휠 밸런스를 잘 맞춰야 주행 중 핸들이 떨지 않으면서 주행 안정성이 확보됩니다. 그리고 타이어 공기 압력을 수시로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갑자기 장거리를 가신다든지 사람을 많이 태운다든지, 그리고 공기 압력을 점검한 지 오래되었다면 미리 브레이크 패드와 함께 점검하십시오. 자동차 주행장치는 타이어, 브레이크, 핸들 등 이런 것들은 매우 정비를 잘 해야 하고 특별히 미리미리 점검을 받아야 합니다. 주행 중 문제라도 생긴다면 큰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이번에 타이어가 파손되면서 정말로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아 다행이라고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또다시 말씀하시네요. 차체 조금 부서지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달리다가 차량이 중심을 잃고 다른 차량과 부딪히는 사고라도 났으면 어떻게 되었겠느냐고 하시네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타이어는 생명입니다. 생명과 직결됩니다. 자기 혼자만의 목숨이 아닙니다. 주변의 다른 차에까지 위험합니다. 특히 무더운 하절기 타이어 폭발 사례가 자주 있습니다. 새 타이어를 교체하고 휠 밸런스를 조정하여 차에 타이어를 장착하였습니다. 마음이 든든하다고 하시네요. 여러분의 에바, 지금 당장 타이어를 확인하십시오. 타이어가 오래되었다든지 마모가 많이 된 타이어는 교체하십시오. 안전운행과 바로 직결됩니다. 이상으로 파손된 차체, 휠하우스, 흙받이, 히트파이프, 범퍼 교정 등 부동액 교환과 함께 타이어를 교체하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